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전생슬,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이 게임의 원작은요 애니메이션으로 많은 분들이 접해봤을 법한 그런 내용이죠. 여러분들 쓰리디 배틀 알피지 형식으로 모바일 게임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제작사가 BANDAI이기 때문에 그냥 믿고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느낌일지 사전 예약에 관련된 정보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くらえ。ぶちかましてやるのだ。ドラゴンバッター。俺が切り札だ。格の違いを見せてやる。バインドヘルフレア。天候強化を獲得しました。
와, 방금 영상 보셨나요 여러분들? 정말 정말 기대되는 게임 중에 하나인데 원작에 관련된 오리지널 스토리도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요 점도 못 본 분들은 게임을 통해서 알아가는 재미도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리지널 원작인 것처럼 오리지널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뭐 신시아라든지 이지스라든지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접해보지 않은 애니메이션이고 간혹 짤로 나왔던 부분만 접해봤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좀 더 다양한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게임에서 즐길 수 있는 첫 번째 시스템입니다. 자신만의 마국연방을 건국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인게임에 관련된 영상도 보셨다시피 심시티에 관련된 내용도 보여지고 있어요. 마을을 발전시키는 내용도 나와져 있네요 여러분들. 두 번째 컨텐츠는요, 앞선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애니메이션풍으로 쓰리디 버전이죠. 박력 넘치는 배틀이 준비되어져 있다라는 거. 퀘스트를 진행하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일반 퀘스트가 있다면은 포식 퀘스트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레벨업 퀘스트, 금화 퀘스트 뭐 다양하게 있고, 캐릭터가 이렇게 오이, 가호, 기호 뭐 다양하게 있는데 포식자가 발동이 되면은 나와서 이런 식으로 또 싸우는 시스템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자동 시스템 나와져 있고요. 게임상 배속도 나와져 있습니다. 웨이브가 있고 턴제 형식이라는 거. 턴제 형식이 있는 만큼 캐릭터 수집형이라는 부분도 조금은 존재할 겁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적재적소에 맞는 또 캐릭터를 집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전생슬에 관련된 부분을 애니로 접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원작에서도 리무루를 보좌하는 대연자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게임에서도 그 부분을 구현해놨다고 하네요. 유저 서포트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컨텐츠는요, 캐릭터와의 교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주인공뿐만 아니라 주변 인물들과 음식이라든지 선물을 통해서 게임 속에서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뭐 간식도 있고요. 스타일 체인지도 있고 캐릭터 소개도 나와져 있습니다. 선물하거나 음식을 선물해주면 유대관계가 이런 식으로 leveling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유대 보너스라는 게 있어요. 에이치피 공격력, 방어력이 퍼센트지로 올라가는 내용이 보여지고 있네요. 자, 교류하기에 관련된 내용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여러분들. 자, 좀 더 사진으로 짤막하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동료와 만드는 이야기, 내가 어떤 동료를 얻냐에 따라서 그거에 관련된 스토리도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자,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쓰리디 배틀 알피지이기 때문에 턴제 형식, 웨이브 존재하고 턴 존재하고 스킬을 사용하려면은 스킬에 관련된 포인트도 필요해 보입니다. 중간중간에 캐릭터를 교대할 수 있는 시스템도 존재하는 것 같고요. 또한 본인이 직접 마을을 형성하고 심시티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아까 영상에서도 만나보셨죠. 생각보다 많은 자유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죠. 원작에 관련된 아이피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오리지널 스토리가 게임을 진행할 때 조금 더 재미나게, 좀 더 몰입감 있게 진행할 수 있는 점이 존재하겠죠. 아까 보여드린 포식자 시스템도 있고요. 스킬을 사용할 때 캐릭터의 스킬 모션인 것 같아요. 자, 이 부분은 원작 오리지널 스토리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간단하지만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전생슬에 관련된 사전예약 소식 여러분들과 다뤄봤는데요. 정식 오픈하면 여러분들과 함께 찍먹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빠이염.